안녕하세요, 알랑뽕입니다. 굉장히 추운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집안에서 실내에서 이렇게 웅크리고 계시기보다는 용기를 내서 바깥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몸을 데우고 또 면역력을 높이는 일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제 생각입니다. 저는 요즘에 피티를 하고 있는데요. 피티를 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신앙과 연결시켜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팔굽혀펴기와 뉴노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팔굽혀펴기는 제가 자주 했던 운동 방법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팔굽혀펴기 해보세요 할 때 자신감 있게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개수가 좀 많아지니까 어렵더라고요. 어려움을 만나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저의 자세가 흐트러집니다. 자세가 흐트러지자 선생님은 바로 스탑 시키며 설명해 줬습니다. 힘이 들 때 제대로 된 자세를 하지 않으면 예전에 써왔던 근육을 통해서 횟수는 채우지만 팔굽혀펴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근육 훈련은 하나도 되지 않는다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하면서 생각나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뉴노멀이었습니다. 우리는 개국 이래 처음 만나는 환란, 곧 코로나십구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신앙도 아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는 예전에 했던 방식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 먼저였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전에 했던 방식들이 통했다면 정말 감사한 일이지만 그것이 통하지 않아 우리는 많은 혼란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아닐까요? 그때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뉴노멀, 새로운 방식입니다. 우리는 예전에 했던 방식이 아닌 새로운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팔굽혀펴기를 하다가 힘이 든다고 자세가 틀어지면 예전에 했던 근육을 써서 팔굽혀펴기의 운동 효과를 거둘 수 없는 것처럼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움을 만나서 우리가 예전에 했던 방식으로 간다면 우리는 이 코로나를 통해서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새로운 방법일까요? 저는 팔굽혀펴기를 하다가 예전에 썼던 근육을 사용하려고 할 때 아주 빨리 확실하게 자세를 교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바로 옆에 피티 선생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조금 어려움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전에 했던 방식으로 통과하려고 할 때 바로 옆에 있는 목회자를 붙들고 묻고 함께 해야 됩니다. 목회자에게 새로운 방식이 무엇입니까? 나는 이 어려움을 어떻게 통과해야 할까요? 나는 코로나십구 앞에서 어떤 신앙생활을 더 감당해야 될까요? 물으셔야 합니다. 제가 예전에 목회자는 안테나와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라는 난청 지역에 있습니다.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하면 잘 안 잡히는 게 맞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안테나를 높이 세우는 일입니다. 곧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목회자들을 여러분이 찾으셔야 합니다. 아, 목사님은 너무 부담스러워. 우리 목사님 너무 바쁠 거야. 아니요. 목사님들은 여러분의 전화, 여러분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한번 연락드려 보십시오. 목사님, 저는 신앙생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어려움 속에서 나의 신앙을 붙드는 방법은 도대체 무엇이 있을까요? 가르쳐 주세요 라고 여러분 연락한다면 그 어떤 목회자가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연구해서라도 여러분에게 맞는 신앙의 방법들, 뉴 노말을 가르쳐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목회자가 바빠지고, 여러분 때문에 목회자가 연구를 많이 하게 되고, 여러분 때문에 목회자가 깊이 기도하게 된다면 그것은 서로 윈윈하는 방법이 아닐까요? 저는 푸시업을 통해 자세가 흐트러질 때 바로 교정할 수 있는 피티쌤이 옆에 계셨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이 어려울 때 바로 교정해 줄 수 있는 목회자도 바로 옆에 하나님께서 선물처럼 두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지금 당장 목회자에게 전화하세요. 지금 당장 목회자에게 연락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방법을 구하세요. 목사님, 뉴 노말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도와주세요. 반드시 여러분의 목회자는 여러분의 신앙의 뉴 노말의 비밀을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